쓰시는 거고요. 안전모 사이즈는 다 동일합니다. 저 모자 쓰듯이 쓰셔가지고요. 턱끈을 이렇게 지금 오신 곳곳이 온통 전체 한 천오백십 미터거든요. 그 중에서 개방된 팔백십 인근의 냉천이라는 곳을 통과해서 한섬 해변으로 흘러나갑니다. 그래서 따뜻하게 시원하고 반대로 추울 때는 이고요. 라고 부릅니다. 근데 우리 베이컨보다도 더 맛있는 거 있잖아요. 삼겹살. 네, 맞아요. 광장으로 내려가실 거고요. 어, 이 반딧불이가 동굴을 가득 메 나중에 천곡 황금박쥐 동굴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. 어, 이 동굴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시내 도심지에서 산실마을이라는 곳입니다. 어,